pinkfong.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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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해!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질 때가 있다고? <laughs> 어, 그런데 이 원숭이 좀 많이 떨어지는데?
어, 멋진 내 친구들 이야기. 동물, 동물, 동물 친구들 좋아.
계속되는 실패를 딛고 일어서는 원숭이의 파란만장 스토리!
동물, 동물, 친구들 좋아.
튼튼쌤과 같이 보러 가볼까?
동물 친구들과 만나요. 뮤지컬 동물 동화. 따라쟁이 원숭이. 다녀오겠습니다. 친구들아, 놀자. 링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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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레 오 오 멋진 내 친구들 이야기. 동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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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좋아. 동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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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좋아. 으, 엄마야! 어? <laughs> 다행이다.
아! 아, 조심해야지.
네, 악어였잖아. 통나무인 줄 알았는데.
우리는 물속에서 숨 쉬지 않고도 잠수할 수 있거든. 내가 강가로 데려다 줄게.
우와, 헤엄 잘 친다. 나도 수영해볼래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힘센 꼬리의 힘으로 헤엄치는 거야. <laughs>
아하, <laughs> 좋아. 그럼 나도. 원숭이 살려.
어?
네. 독수리 아저씨 구해줘서 고마워요.
조심해야지.
어쩜 그렇게 멋지게 날 수 있어요? 나도 날고 싶어요.
우린 커다란 날개 힘으로 날 수 있지.
아하, 두 팔을 흔들면서? 그럼 나도 으짜! 엄마야, 원숭이 살려! 아유,
아기 원숭이야, 괜찮니?
네, 구해줘서 고맙습니다. 우와, 나무만큼이나 크잖아. 어쩜 그렇게 키가 커요?
우린 긴 목과 다리를 가졌거든. <laughs>
아하, 이렇게요? 음, 이 정도론 안 되겠어. 다리가 길어야 하는데. 아, 그럼 되겠다. <laughs> 야호, 나도 키 커졌다. <laughs> 어? 어, 바위 때문에 갈 수가 없잖아. 아야, 아야.
뿌!
어? 우와, 정말 힘세다. 어떻게 그렇게 힘이 세요?
<laughs> 우린 코와 다리가 굵고 튼튼하거든.
아, 그렇구나. 나도 힘이 세면 좋겠어요. 어디 그럼 나도 온몸에 힘을 끌어모아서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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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야! 아이고, 그.
저런, 조심해야지. 괜찮니?
음, 네, 괜찮아요.
<laughs> 너도 잘하는 게 따로 있을 거야.
난 뭘 잘할 수 있을까?
유후! 신난다, 신나! <laughs>
어? 엄마, 무슨 일이에요?
어, <laughs> 아가, 이것 좀 보렴. 달콤한 바나나가 이렇게 많이 열렸지 뭐니.
우와, 정말 많다.
<laughs> 정말 신나요, 신나.
<laughs> 저도 신나요. <laughs>
<laughs>
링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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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레 오오 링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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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레 오오 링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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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레 오오 멋진 내 동물 친구들.
힘센 꼬리 악어, 큰 날개 독수리,
키 큰 기린,
튼튼한 코코끼리,
그리고 또 하나 춤 잘 추는 원숭이. 좋아 좋아 춤추는 게 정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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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도 함께 춤춰.
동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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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이 좋아. 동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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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이 좋아. 원숭이도 좋아.
신나게 춤췄더니 정말 기분이 좋아졌어.
맞아. 아기 원숭이 따라서 춤을 추니까 정말 재밌는걸. <laughs>
원숭이 춤이
최고야, 최고!
<laughs>
우와, 정말요? 야호! 나도 잘하는 게 있다! <laughs> 친구들은 뭘 잘해? 나처럼 잘하는 걸 찾아봐. <laughs> pinkfong 영상 재미있었어? 구독 버튼을 눌러줘. 구독해! 유튜브에서 핑크퐁을 검색해주세요.